네, 집에서 쉬다가 콜이 하나 또 잡혀서 이번엔 철저하게 준비해서 나왔어요. 오늘은 귀에 이어폰도 이렇게 꽂고 좀 고급진 분위기로 배달을 하겠습니다. 동네 가게인데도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서 시간이 촉박하네요. 걸어가려니까. 제가 마음 같아선 뛰고 싶은데 비도 오고 땅도 미끄러워서 뛰지도 못하겠어요. 힘들다. 와, 왜 이렇게 멀어? 이렇게 멀었나? 아, 자전거였으면 여기 쌩쌩 달려서 갈 수 있는 건데. 아, 오늘 이거 하려고 신발도 제일 비싸고 제일 방수 잘 되는 거 신고 왔는데 콜이 역시나 없네요. 아, 여러분 망했어요. 콜을 잘못 잡았어. 자전거 할 때 습관처럼 콜을 잡다 보니까 너무 먼 거를 잡아버렸네요. 와, 여기 물 보여요? 여기 인도인데 물이 가득해서 신발 하나는 진짜 잘 선택한 것 같아요, 오늘. 와, 저것 봐. 여기 비가 엄청 많이 왔나 봐요. 물이 막, <laughs> 물이 막 튀어올라. 물놀이 해도 되겠는데? 오늘 옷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이게 주머니가 안 깊어서 핸드폰이 자꾸 빠질라 해요. 잘못했어. 와, 지금 처음으로 동시 배차가 떴어요. 이러면 또 할만한 것 같은데 아닌가? 네, 내가 그렇지 뭐 말도 못해. 내가 좀 서툴지. 네, 지금 네 시에 나왔는데 아다리가 잘 맞아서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이만 천 원을 벌었네요. 이런 날도 있고 또 이따가 안 잡히면 또 못 버는 거고 어쩔 수 없고. 안녕. 아, 춥겠다. 어떡해. <laughs> 어, 추워? 아, 그냥 가야 되는데.
어떡하냐. 데려갈 수도 없고. 이 귀여워. 어떡해. 어, 친구도 있네? <laughs> 친구인가? 네, 고양이의 행운인지 모르겠는데 바로 삼 회차가 잡혔어요. 아, 좀 바쁘게 움직여야겠어요. 아까 고양이를 만진 뒤로 계속 동시 배차가 뜨고 있어요. 고양이 만지니까 뭐 잘 되는 것 같은데 다들 한 번씩 고양이 보이면 만져보세요. 아, 지금 네 시간째인데 정말 너무 힘들어요. 자전거 열두 시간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도보는 네 시간 하니까 다리가 엄청 아픈 것 같아요. 어우. 네, 비도 많이 오고 이제 배도 너무 고파가지고 집에 갈까 해요. 오늘 비 많이 오는데 하루 동안 배달하신 배달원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